안녕하세요. 아벨하우징 이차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한 상지석동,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고요. 총 세 개 동 스물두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에요. 운정역까지 도보 십 분, 그 다음 서울 문산 고속도로 설문아이씨까지 차량 삼 분 거리로 위치한 현장이고요. 오늘 현장 한번 바로 보러 가실게요. 자, 오늘 보여드릴 현장의 전실이고요. 전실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여기가 되게 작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 뒤쪽으로도 공간이 있습니다. 우선은 먼저 중문 같은 경우에는 투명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일 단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타일 시공되어 있고 전신 거울이 이렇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옷매무새 다지실 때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반대편 쪽으로는 이제 상부장, 하부장으로 나눠서 수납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면서 가운데 이제 선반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준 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이 집 구조가 특이한 게 이 안쪽에 이제 다용도실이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창고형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기본적으로 보일러도 여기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를 설치하실 수 있게 수전도 따로 놨고, 아니면은 안에 또 다용도실이 하나가 추가로 있으니까 거기에 또 놓으셔도 되지만 어쨌든 이 공간 요렇게 넓게 지금 나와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창도 크게 나와서 습기 걱정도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 문 자체가 또 추가로 있기 때문에 중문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서 여기도 이제 우풍 걱정 따로 없으실 것 같고요. 이제 안쪽 이제 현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들어오시면은 이제 왼쪽으로는 작은 방, 그리고 뒤쪽으로는 중간 방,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우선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일단 폭이 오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길이가 오 미터가 나와서 굉장히 넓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쪽 이제 거실 같은 경우에 기본 옵션으로 보여드리면은 엘이디 매립등이 되어 있으면서 간접등, 그리고 추가로 시스템 에어컨 엘지 휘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집만의 특색으로는 이제 롤 스크린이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게 길이가 지금 일 미터, 일 미터 사십 정도 나오는 걸로 이렇게 이게 밑에 끝까지 내려온다고 하는데 굉장히 사용하실 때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소파에서 보실 때, 영화 감상 같은 거 하실 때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 타일, 벽면은 아트월 타일, 전체 타일 구조로 되어 있어 가지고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이제 주방으로 보시면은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식탁 자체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육 인용까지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도 이렇게 삼 단으로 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수납 공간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지금 마련이 되어 있고, 이쪽 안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추가로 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안쪽으로 굉장히 깊게 보시면은 굉장히 깊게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걱정이 따로 없으실 것 같아요. 이 수납 공간 말고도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주방 쪽 밑에 하부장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와 있고, 옆면에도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이렇게 하나씩 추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걱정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십 센티미터 가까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면적 자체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설거지할 때 되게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거위형으로 금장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면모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아니고 이제 삼구 가스레인지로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 창과 후드가 같이 나와 있어서 환기는 따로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 뒤쪽에 보시면은 비스포크식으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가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안쪽으로는 밥솥을 놓을 수 있게 빈 공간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포켓 공간들이 나와 있어요. 이제 주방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지금 굉장히 물건들이 많이 적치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나올 정도로 되게 크게 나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세탁기를 아까 현관 쪽에 설치하시는 게 부담스러우시면은 이쪽에 설치하셔서 이렇게 이 단으로 쌓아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위에는 전자동으로 빨래 건조대가 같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 자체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요. 환기 걱정이 따로 없겠죠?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방도 마찬가지로, 요 집도 마찬가지로 보일러가 각방 온도 제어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연비 절감에 되게 도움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엘이디 매립등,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거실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이 이제 요 바깥에 테라스로 연결이 되는데 테라스는 이따 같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길이가 어느 정도가 나오냐면은 열두 자에 열세 자, 요 정도로 삼 점 구 미터, 삼 점 육 미터 요 정도 폭으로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요. 요걸로도 지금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아 그래도 내 옷은 어디다 걸어야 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 안쪽으로 보면은 이제 시스템장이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옷을 걸으셔도 되고 이불 같은 거 정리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파우더룸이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화장하실 때 굉장히 도움 될 것 같아요. 밑에도 수납장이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옆면으로도 여기도 수납장이 있어가지고 화장품 많으신 분들은 되게 유용하실 것 같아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요. 안방 화장실도 투톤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화이트톤, 벽면은 이제 블루톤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고요. 금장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게 좀 눈에 띄는 것 같아요. 거울, 그 다음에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선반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기본적으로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콘센트 이렇게 추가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중간방과 작은 방을 보시기 전에 메인 화장실도 한번 보실게요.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블루톤으로 줬으면 여기는 핑크톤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지금 톤을 나눠 놓은 상태에서 금장까지 같이 넣어놓고 엘이디 등까지 넣어놔서 좀 더 화사한 분위기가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더 매력적인 부분은 이제 샤워 부스가 만들어졌다는 거. 물튀김 방지 파티션이 아니라 부스로 아예 막아가지고 물튀김이 아예 일도 없겠죠. 그 다음에 샤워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금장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굉장히 메리트 있게 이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인 옵션으로는 샤워기, 그 다음에 후드, 그 다음에 세면대, 세면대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굉장히 신기하게 나와 있는데 고급진 분위기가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변기, 그리고 콘센트 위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화장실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이제 중간방 한번 보실게요. 중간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중간방이라 보기에는 너무 이게 안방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쪽으로는 지금 사 점 칠 미터, 거실이 오 미터가 나오는데 이게 사 점 칠 미터가 나올 정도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직사각 구조이기 때문에 세로로는 삼 미터, 열자가 나오고요. 열자에 사 점 칠 미터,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더블 사이즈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공간이 이만큼이 남기 때문에 여기다가 농을 짜셔도 되고 어떤 식으로 사용하셔도 공간 자체가 굉장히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엘이디 매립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쉬운 거는 큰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이 없다는 거. 요 점은 좀 아쉬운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각방 온도 제어 조절 시스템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고, 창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안방과 마찬가지로 테라스로 연결되는, 앞에 막힘이 없이 테라스로 연결되는 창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작은 방으로 한번 보실게요. 작은 방도 지금 마찬가지로 작다고 느낄 수가 없는 게 길이 자체가 열자씩이 나오기 때문에 열자로 정사각 구조로 지금 나와 있어요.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 것 같고, 마찬가지로 지금 책상을 놓고 수납장을 놨는데도 공간이 많이 남아서 요거는 아이들 자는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성인이 사용하셔도 좋은 방으로 사용될 것 같아요. 엘이디 매립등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온도 조절 시스템까지 개별 요것도 설치돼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의 이제 포인트인 테라스가 십칠 미터나 돼요. 굉장히 넓죠? 야구를 해도 될 것 같아요. 한번 나가 보실게요. 테라스가 지금 여기를 이쁘게 지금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놨는데 지금 이 상태로 뭐 드린다고 하니 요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와 있어요. 요 끝에부터 지금 폭도 이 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그 길이 자체가 십칠 미터까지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무작정 막 뛰어다녀. 여기 자체가 일 층이니까 뛰어다니고 요거 야구를 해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길이가 나와요. 근데 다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저 끝에서 또 한번 꺾이기 때문에 앞에 한번, 한번 가보실게요. 거신 거신. 여기까지가 지금 십칠 미터가 나오는 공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저 끝까지 하면은 또 십일 미터가 나와요. 총 이십팔 미터죠. 여기를 어떻게 사용하실지는 어떤 분이 사용하게 되실지 모르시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유용하게 넓게 아이들이 진짜 평생 추억을 안고 살아갈 만큼 재밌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조차도 갖고 싶은데, 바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눈으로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보시면은 데크 타, 데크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인조 잔디 매트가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어가지고 어떤 분이 와도 우와 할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가 큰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경기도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총 세 개 동 스물두 세대 신축빌라 현장 보셨고요. 타입은 이 타입 외에도 기준 타입 그리고 복층 타입 이런 타입들이 추가로 있으니까는 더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문의하실 내용은 오른쪽에 매물번호, 왼쪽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아벨하우징 이차장이었습니다.